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잠언 3장 29절에서 32절입니다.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아멘. 현대인은 외롭습니다. 아파트나 공동주택에 많은 사람이 모여 살지만 당장 내 머리 위에 사는 사람이 누군지, 내 발 밑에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우리는 이런 외로움의 원인을 사회적인 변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과거 농경시대에는 대를 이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했지만 지금은 이사가 잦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공동의 어려움 앞에 힘을 합치는 수밖에 없었지만 요즘은 비용만 지불하면 온갖 서비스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애초에 오늘날 아파트나 공동주택은 수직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공동의 공간이라고 할 만한 곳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세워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웃 간의 불화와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를 보게 되기도 하고 그런 다툼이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반면 오늘 말씀 29절에 나오는 상황은 아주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고 있습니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산다는 건 이웃이 나를 신뢰하고 걱정 없이 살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평안히 살고 있는 이웃을 해하려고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30절에 나오듯이 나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는데, 즉 층간소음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린 것도 아니고 주차를 엉망으로 한 것도 아닌데 까닭 없이 다투려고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니, 오늘 말씀은 우리를 뭘로 보고 까닭 없이 이웃과 다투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그런데 성경에 까닭 없이 남을 미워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은 까닭 없이 다윗과 다투고 다윗을 해치려고 했습니다. 다윗이 언제 사울 몰래 반란을 꾀하기라도 했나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충성되고 능력 있는 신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악한 마음과 행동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성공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인기를 얻는 걸 배아파하고 질투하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나쁜 의도를 가진 적도 없고 나쁜 짓을 한 적도 없는데 다윗이 내 자리를 뺏을 수 있다는 망상에 빠집니다. 그러더니 다윗을 죽이지 못해 혈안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말에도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파한다고 하죠. 사촌이 나한테 잘못한 게 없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는 이웃의 성공을 순수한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이웃의 성공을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 심지어 나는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질 때도 말입니다. 그럴 때에도 남의 성공을 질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지혜이신 예수님을 붙들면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복을 주신다 라는 이 진리를 믿지 않으면 아주 어려울 것입니다. 한편 31절에는 우리가 남의 성공을 부러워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상황이 나옵니다. 31절에는 포악한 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포악한 자는 폭력을 사용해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할 수 있답니다. 많은 사람의 눈에 피눈물 흐르게 하고 심지어 실제 피를 흘렸을 수도 있지만 어쨌건 성공했으니까요. 성공한 걸 부러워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방법으로 성공했는데 그걸 부러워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부러워합니까? 누구처럼 되고 싶어 합니까? 우리 자녀가 누구처럼 되기를 원하시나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런 우리의 욕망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입니까? 31절 하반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그 성공한 사람이 폭력을 사용하고 속이고 착취하고 빼앗고 남의 눈에 피눈물 흘려가며 성공했다면, 그 누구도 당하고 싶어 하지 않을 짓을 해가며 성공했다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내 욕망을 위해 성공했다면, 하나님 안 믿는 세상과 하등 다를 바 없는 성공 공식으로 성공했다면, 그 성공 공식을 절대로 따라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성공을 부러워하고 욕망할 때 더 귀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32절입니다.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성공 방식을 따를 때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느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성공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업해서 성공을 하십시오. 사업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사업이 잘 돼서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경영하십시오. 자녀들 공부도 잘하고 성적도 많이 오르고 앞길도 환히 열리길 바랍니다. 공부하면서 자기의 절제와 또 몰입을 훈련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실력 있는 사람들로 준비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재정적으로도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이 좋다고 부자 되고 뭐 이런 건 아니죠. 가난하면 신앙에 문제가 있다거나 헌신에 문제가 있다, 이것도 아니죠. 그래도 복 주셔서 만나 메추라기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가족을 부양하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확장시키고 성도들을 섬기고 형제 자매들을 보살피고 구제하는 이런 하나님 일에 동참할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으로 일단 성공하고 그리고 여유가 생기면 하나님을 위해 좀 쓰겠다, 이것은 아니란 생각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성공해놓고 나중에 부채를 좀 갚듯이 하나님 섬기는 표를 좀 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으로 성공한 건 헌신의 대상이 아니라 회개의 대상입니다. 삭개오를 기억하십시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 없는 방식으로 성공한 것을 청산했습니다. 전 재산을 청산했습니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 없는 성공 방식을 따를 때 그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남의 성공을 어떤 시각으로 봐야 할지 알려줍니다. 남의 성공을 괜히 질투하지 맙시다. 나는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남의 성공을 인정하고 기뻐해 줍시다. 우리가 지혜이신 예수님의 인도를 받을 때 예수님이 내게 필요한 복 내려주실 것을 믿음으로 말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인정할 수 없는 성공 공식을 부러워하지 맙시다. 하나님 없는 성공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설사 내가 성공을 못해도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시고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무리 부러워도 거기 하나님 없으면 포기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속에 가득한 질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을 향한 욕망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셔서 우리 인생이 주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존귀하게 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내가 어렵고 힘들 때에도 남의 성공을 기뻐하고 인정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성공을 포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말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 삶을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 삶을 능력 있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도 내려주옵소서. 오늘 수능을 치는 자녀가 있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